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저도 하는 주민이잖아요, 이웃 주민. 예, 재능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.
옛날부터 마음은 있었어요. 아, 좀 하고 싶다 했었는데 용기가 없어서 못했어요. 근데 이제 여기는 아무래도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, 나도 못해도 한번 너무 깜짝하면 안 되겠네.
되게 편한 분위기에서 할 수 있어가지고 좀 독려해서 해주시다 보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.
예, 예, 조금 허순하게 이렇게 잡아다니면서 하면 뜨기가 좋아요. 예. 그래갖고서 이제 5개를 올리셔.
예, 좋아요.
마을학교 화이팅!
화이팅!
마을학교 화이팅!